오늘은 바로스파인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운동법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번에는 레벨 매트를 치우고 저희 골반 스트레칭으로 바로 넘어가 볼게요. 그대로 종아리를 일자로 놔둬줍니다. 뒷다리는 뒤로 쭉 빼주세요. 여기서 천천히 하나하나 내려와서 그대로 뒷다리도 살짝 접어서 골반을 눌러줄게요. 여기서 모든 몸의 힘을 풀고 골반 스트레치를 해보겠습니다. 편안하게 호흡 세 번 마시고 내쉬는 숨에 뒷다리 더 힘을 풀어서 골반을 지그시 눌러주세요. 다시 한 번 더 마시고 후 내쉬는 숨에 하복부는 쏙 잡을 거고 뒷다리 그리고 내 골반의 힘은 풀어서 더 지그시 눌러줄게요. 마지막 마시고 후 내쉬는 숨에 내 외회전된 고관절 천천히 느껴주시면서 몸의 힘을 좀 더 풀어볼게요. 다 되셨으면 천천히 손손 짚고 돌아옵니다. 자, 이번에는 아까 내려뒀던 레벨 매트를 들고 와서 다시 바로스파인에 약간 끝자락에 레벨 매트를 놔두고 천천히 아까와 같이 종아리 일자, 뒷다리는 쭉 뻗어줄게요. 여기서 천천히 천천히 내려와서 우리 레벨 매트 위에 내 상체를 편안하게 놔둬줍니다. 이때 뒷다리는 쭉 뻗었다가 힘을 풀어서 좀 더 골반을 지그시 눌러줄게요. 여기서 호흡 세 번 마시고 후 내쉬는 숨에 하복부는 더 수축, 내 뒷다리 무릎은 살짝 밴드해서 힘을 풀어서 골반을 좀 더 지그시 눌러주세요. 다시 마시고 후 내쉬면서 내 상체는 힘은 풀고 레벨 매트에 좀 더 기대어서 편안하게 휴식해 봅니다. 자, 스트레치가 끝나셨으면 다시 손손 짚어서 천천히 돌아옵니다.